시에 대한 진정성만 있는 성의가 없는 방송이죠. 편한 방송, 아무 말이나 지껄이는데 말이 되는 방송, 유튜브죠. 청설 시해설은 예, 그런 유튜브입니다. <laughs> 준비 없는 유튜브.
그 시를 너무 준비를 해서 하려면은 그게 직업같이 힘들어서 안 돼요.
예.
<laughs> 그냥 그림 보듯이 그냥 시집 하나 들고 그 자리에서 어떤 전문가적인 그런 거 다 내던져버리고 편안하게 보이는 부분 보고 못 보는 부분 못 보고 그러고 그냥 넘어가는 것이지, 이걸 막 직업같이 엄청 열심히 하려다 하면 머리가 아파서 안 되는 거예요.
참,
<laughs> 나는 그런 거 못해요. 죽어도 못하니까 그거 요구하지도 마시고.
예.
어, 그, 음, 예.
그냥 독자가 보는 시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
예.
예.
아니 저는 그림을 집에다가 이렇게 엄청나게 많이 전시해 놓고는 볼 수가 없는 거잖아요. 공간도 많이 차지하고. 이 책 한 권이면은 이 안에 그림이 50편이 들어앉아 있는 거예요. 얼마나 간단해요. 이 한 장 딱 꽂아 놓으면 끝나보니까. 그리고 그 그림이 미완성이란 말이에요. 전부 다 시집은. 그래서 이 시집을 갖고 필요할 때마다 떨썩거리면서 이렇게 거기에서 그림 한 편 본다, 그림 한 편 본다, 그렇게 생각하고 보는 거예요. 이것은 다.
수많은 인상파와 입체파에 매번 달라지는 또 그림이 있죠.
예. 예. 그리고 이 안에가 시가 좋은 이유가 또 하나가 있어요.
예.
왜냐하면 그림으로 갖고는 그 심리를 파악하기가 쉽지가 않아요. 근데 글 속에는, 문장 속에는 그 사람의 심리와 사물의 심리를 들여다볼 수가 있잖아요. 이거 엄청 재밌는 거거든요.
관념도 들어있고 초현실도 들어있고.
예. 그 안에가 가장 많이 들어있는 게 인간의 무의식이 이 안에가 다 들어앉아 있는 것 같은 거야.
네.
그리고 심연 속에 들어있는 신화와 환상, 이거 이 안에가 다 들어앉아 있잖아요.